안녕하세요. 천문학을 쉽게 알려주는 쉬운우주입니다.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입니다. 먼저 우주망원경은 지구가 아닌 우주에 있는 망원경을 말합니다. 우주는 공기가 없기 때문에 천체의 모습을 뚜렷하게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지구의 날씨에 관계없이 1년 내내 관측을 할 수도 있죠. 하지만 우주로 올려 함에 있어 비용이 많이 들고 수리나 업그레이드하기 힘든 단점이 있답니다. 1990년 허블 우주망원경으로 시작해 많은 우주망원경이 올라갔고 각각의 우주망원경은 지구의 망원경으로는 볼 수 없는 것들을 보여줬죠. 2021년에는 가장 많은 활약을 한 허블 우주망원경을 대신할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이 올라갔고 마침내 우리에게 첫 관측 자료를 보여주었습니다. 어떤가요? 처음 보는 사람들은 멋지다라는 생각으로 넘어갈 수 있을 텐데 허블 우주망원경과의 비교를 하면 우와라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두 망원경의 모습을 비교한 사진입니다. 어때요? 그 차이가 느껴지나요? 이 사진은 돗자리에 있는 남쪽 고리 성운 사진입니다. 태양과 같은 별이 죽어가는 모습이죠. 제임스 웹이 찍은 사진에서는 가스가 퍼져나가는 모습들이 선명하게 찍힌 것을 확인할 수 있답니다. 이 사진은 용골자리에 있는 우주절벽 성운 사진입니다. 별들이 태어나는 우주의 구름이죠. 제임스 웹은 더 입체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런 사진을 찍기 위해 들인 시간입니다. 카메라는 우리의 눈과 달리 빛을 모아 찍을 수 있답니다. 즉, 빛을 오랜 시간 모을 경우 희미한 빛을 더 밝게 볼 수 있는 것이죠. 허블의 경우 앞선 사진들을 2주 동안 빛을 모아 찍은 결과물인데 제임스 웹은 12시간 반을 모아 찍은 것입니다. 제임스 웹이 더 긴 시간 동안 빛을 모은다면 지금보다도 더 뛰어난 사진을 보여줄 것입니다. 한편 우주망원경은 과학자들의 이름을 이용해 망원경의 이름을 짓는데요. 제임스 웹은 미국 항공우주국의 국장의 이름을 따서 지은 우주망원경입니다. 6.5m 크기의 거울을 가졌으며 2.4m의 거울을 가진 허블 우주망원경보다 100배 정도의 성능을 낼 수 있습니다. 앞으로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이 우리를 얼마나 더 감동시켜줄지 많은 기대를 해봅니다. 지금까지 쉬운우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